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세수반자 준비한 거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369 패턴입니다. 369. 자, 369 패턴에서 자, 좋은 번호 잘 선택하셔서 여러분들 자, 대박나시기 바랍니다. 자, 두 번째 용지입니다. 두 번째 용지는 자, 연번이 있네요. 자, 369 패턴에 연번이 있습니다. 잘 보시고 좋은 번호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에는 세수반자입니다. 21번, 26번, 31번입니다. 26. 자, 세 번째 용지입니다. 2, 11, 21, 26, 37, 31. 세 번째 용지입니다. 자, 마지막 네 번째 용지입니다.
좋은 번호 잘 골라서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